오늘은 굉장히 신기한 장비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처럼 드라이버가 아직 잘 안 맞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비인데, 2023년 올해죠. 올해 새로 테일러메이드에서 미니 드라이버라는 거를 발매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미니 드라이버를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려요. 미니 드라이버, 버너, 미니 드라이버를 구매를 해가지고 오늘 여러가지 비교를 한번 해보면서 과연 드라이버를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비밀 무기가 될 것인지 한번 제가 오늘 여러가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디자인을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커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게 레트로 감성으로 나온 커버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나왔나 봐요, 드라이버 커버가. 근데 저는 이런 거를 본 적이 없어서 이런 건 좀 생소합니다. 원래는 이런 모양의 드라이버 커버가 요즘에는 굉장히 일반적이죠. 그래서 아무튼 커버는 이렇게 신기하게 생겼다. 그리고 요 안쪽을 보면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저도 우연히 발견했어요. 이렇게 다 무지개 빛깔로 되어 있더라고요. 요거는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커버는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솔, 이게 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딱 갈색과 검정 조합인데 그냥 깔끔하게 생긴 것 같아요. 이것도 색감도 약간 레트로 감성으로 만든 느낌이 나는 것 같고, 이게 스피드 포켓 들어가 있고, 무게추, 전방과 후방에 무게추 무게가 달라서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바꿔서 낄 수 있습니다. 지금은 뒤에가 13g, 앞에가 1.5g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이따가 이 세팅도 바꿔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카본 페이스는 아니고 티타늄 페이스인 걸로 알고 있는데 트위스트 페이스 적용이 됐고, ZA라고 써져 있는데 요거는 뭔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크라운 부분은 이렇게 카본으로 되어 있고 여기 가운데 갈색으로 똑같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도는 여기 보시면 11.5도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11.5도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당연히 요거 조절 가능하게, 요 슬리브 조절 가능하도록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샤프트는 처음 보는 샤프트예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M40X 샤프트인데 SR 스펙하고 S Flex 이 두 가지밖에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는 S Flex입니다. 43.5인치고 S Flex 기준으로 토크는 4.5, 그리고 무게는 67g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살짝 토크가 약한 것 같기 때문에 좀 높은 것 같아서 이따가 요 벤투스 6S 블루 요걸로 한번 교체해서도 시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길이는 아마 한 3번 우드 정도 길이가 되는 것 같아요. 3번 우드 정도 길이로 더 드라이버보다 편하게 칠 수 있는 그런 길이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타구 음도 들려드리고 타구 감은 어떤지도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아까처럼 드라이버, 또 미니드라이버, 그리고 3번 우드 이렇게 세 가지로 한번 비교를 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드레스 했을 때는 3번 우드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납니다. 길이도 거의 비슷할 거예요. 한번 보면은 이게 이제 3번 우드인데 3번 우드랑 길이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3번 우드에서 머리만 조금 더 크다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티에 놓고 쳐도 조금 더 이제 잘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당연히 로프트도 조금 더 서 있고요. 그래서 저는 티를 한 35에서 40 정도? 이건 뭐 개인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35에서 40 정도로 놓고 한번 몇 번 쳐보겠습니다. 이거는 스탁 샤프트예요. 스탁 샤프트. 볼 스피드는 한 64에서 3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백스핀이 한 2000 중반에서 3000 초반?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14도? 뭐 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총 비거리는 그래서 한 220 정도 평균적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 이게 딱 제 3번 우드가 210m 정도 나가, 드라이버가 한 230에서 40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딱 지금은 중간 정도, 드라이버와 3번 우드의 딱 중간 정도의 비거리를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무게추를 앞을 무거운 거를 하니까 백스핀이 한 500 정도 더 감소가 됐어요. 그래서 한 2000 중반 대가 나와서 같은 볼 스피드인데도 불구하고 비거리가 한 10m 정도 더 나갑니다. 그래서 보통 평균 230까지도 나와서 지금은 이제 거의 드라이버랑 비슷한 거리예요. 그래서 근데 대신에 미스샷이 나왔을 때 얘가 잡아주는 게 이제 관용성이라고 하죠. 관용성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나. 비거리는 무게추를 뒤에 했을 때도 225, 한 5m 정도 감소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스윙 잘하고 정타 잘 나왔을 때는 백스핀도 한 2000 중반대로 잘 나와서 무게추는 오히려 뒤에 무거운 게 있는 게 저는 더 관용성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아마 세팅을 벤투스 블루 6S에다가 앞에 가벼운 거, 뒤에 무거운 무게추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계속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3번 우드랑 비교해가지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드라이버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다른 애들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3번 우드로 쳐봤는데 비거리 평균은 한 215 정도 나오고 볼 스피드도 한 64에서 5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백스핀은 한 3000 정도? 2900에서 3500 사이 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땅에 놓고 치는 거기도 하고 하니까 솔직히 말해서는 아직까지는 미니 드라이버랑 그렇게 비거리나 방향성 그런 큰 차이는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드라이버랑 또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드라이버, 미니드라이버, 그리고 3번 우드 이렇게 한 번씩 다 쳐봤습니다.
Okay.
일단 세 개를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드라이버, 미니드라이버, 우드. 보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딱 정말 요 3번 우드랑 요 드라이버
Okay.
중간이 딱 요 미니드라이버인 것 같아요. 사이즈도 그렇고 그냥 드라이버 헤드에 조금 작은 드라이버 헤드에 3번 우드 길이의 샤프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거리를 조금 포기하고 안정성을 많이 찾고 싶으신 분들은 미니드라이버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편하게, 일단 심적으로 많이 편해요. 드라이버 잡았을 때는 저도 방금 드라이버 많이 쳐봤는데 아직까지 제 실력으로는 드라이버가 잘 안 맞아서 오히려 우드가 더 많이 나가고 볼 스피드도 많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미니 드라이버를 구매를 했던 거고, 드라이버에 대한 공포증이 있거나 조금 드라이버가 너무 안 맞는다, 좌우로 난사가 된다 하시는 분은 한 5m? 10m에서 5m 정도의 거리만 포기를 하시면 요 미니 드라이버를 선택하시면 3번 우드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나가고 드라이버만큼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웬만큼의 거리를 뽑아주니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써볼만 하다. 드라이버를 못 치시는 분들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드라이버를 잘 치시는 분들은 굳이 따로 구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색다른 재미가 있으니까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써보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